아, 오늘 제목은 목적지에 도착하려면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간단하게 나누려고 하는데, 아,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잘 알고 있는 제자들이 배를 타고 어, 갈릴리 호숫가를, 바다를 건너가는데, 이 갈릴리 호숫가를 건너가다가 밤에 큰 풍랑을 만나서 어, 정말 어찌할지 모르는 그런 고통 가운데 있다가 주님께서 어, 그들에게 오셔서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그들에게 함께 하시니 그 배가 이제 건너편 그들이 가려고, 가려고 하던 땅에 가버나움으로 도착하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읽어보면 어, 이십일 절에 어, 영접하니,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할 때 영접하니라고 하는 말이 희랍어로 람바노라고 하는 말인데, 사실 이 말은 붙잡다라는 뜻입니다. 꽉 붙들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꽉 붙들다라고 하는 그런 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로 영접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꽉 붙잡았다, 그런 뜻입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을 버려두고 떠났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야 마침내 반대편에 도착하게 되었다. 다시 말해서 오직 예수님을 배에 모신 후에야 배가 건너편에 도착하는 것이 가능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그런 구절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나 또 혹은 우리 교회 같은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를 흔히 풍랑이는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에 우리는 자주 비유를 합니다. 배가 올바로 항해하려면 누군가 해도도 봐야 하고 또 방향을 정확히 계산도 할 수 있어야 되고 키도 붙잡아야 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올바로 알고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생의 목적지를 정확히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시는 분이 한 분 계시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니까 그 누구보다 우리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고 우리 항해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분이다. 예수님을 모시는 것, 예수님을 배로 영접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항해를 하는데 주님이 함께 안 계시면 분명히 우리 배는 정처 없이 표류하는 배가 되고 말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 제자들은 평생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잡던 어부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갈릴리에서 평생 물고기를 잡던 어부들이 지금 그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다는 겁니다. 물론 어둠이 내려앉은 밤이었지만 이 갈릴리 어부들이 대부분 밤에 물고기를 잡았거든요. 그 밤새도록 수고하여 그물을 내렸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나이다. 이게 베드로의 고백 아닙니까? 그러니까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다는 얘기는 뭐예요? 언제 고기를 잡았다는 거죠? 밤에 고기를 잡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밤에 물고기를 평생 잡았는데 밤이라고 해서 거기 오는 풍랑이 있다고 해서 이 어부들이 그렇게 고전을 하고 고생을 하고 죽을 고생을 할 일도 아니다, 그런 얘기죠.
이 어부들은 늘 겪는 일상 중에 하나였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들이 평생 고기잡이를 해온 그 호수 위에서 쩔쩔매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풍랑이 이는 호수 위라고 해도, 아무리 밤이라고 해도 이건 어찌 보면 굉장히 당혹스러운 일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저럴 수 있을까? 평생 물고기를 잡았던 어부들이 평생 자기들이 잡았던 그 터전인 갈릴리 바다에서 어떻게 저렇게 쩔쩔매고 있을 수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그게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삶의 방법에 이것이 좋은 방법이다, 옳은 방법이다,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다 하고 우리가 열심히 우리의 인생을 잘 살아왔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방법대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잘 살아온 우리의 인생, 혹은 우리가 전문으로 하고 있고 우리가 가장 잘한다고 하는 그 위, 그 일, 바로 그 배 위에서 우리도 언젠가는 쩔쩔맬 때가 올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쩔쩔매고 있는 그 배 위에 누가 오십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상상도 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오십니다. 제자들이 계획했던 것도 아니고 제자들이 생각했던 것도 아니고 제자들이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예수님이 그 물 위를 걸어서 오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계획대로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순간에 도저히 그렇지 않았을 것 같은 그런 방법으로 주님은 우리에게 오시기도 합니다. 너무나 놀라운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제자들의 마음에 두려운 마음도 있었지만 그분이 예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한 후에는 기뻐하며 자신들이 붙들고 있던 노를 놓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붙잡았다고요? 예수님을 꽉 붙잡았습니다. 아무리 어부들이고 이들이 평생 바다에서 평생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는 그런 능숙한 어부들이었다고 해도 그 바다에서 그 풍랑이 일 때 그 당혹스러운 순간에 그들의 노를 놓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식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전혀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방법 아닙니까? 어부들이 그 풍랑이는 바다에서 노를 붙잡고 있다, 노를 놓았다니. 그리고 누구를 붙잡았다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상, 물론 상징적인 얘기입니다. 제자들이 노를 진짜 놓았는지, 그리고 예수님 올라오신 예수님을 다 다리를 붙잡고 있었는지 그건 우리가 알 길이 없어요. 그러나 요한이 쓰고 있는 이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야기를 우리가 미루어 보면 상징적인 의미로 제자들이 노를 놓고 예수님을 붙잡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이건 상징적인 의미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익숙하고 우리가 잘할 수 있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한 그곳에서 우리는 때로 풍랑을 만나 당혹스러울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예수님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꽉 붙들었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세 배는 건너편 항구에 다다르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빛나는 인생이라도, 아무리 잘 정비된 공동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붙들지 않으면 결코 목적지에 갈 수가 없습니다. 손에 노를 놓고 예수님을 꽉 붙들어야만 비로소 우리는 건너편 항구에 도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일대일 양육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음, 권사님, 남자 권사님이신데 어, 어느 날 제가 이렇게 어, 교회에 있는데 여자 권사님 한 분, 교구에 계신 여자 권사님 한 분이 참 신앙생활도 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교회에서 인정받고 어, 우리 교회에서 교구에서 지금 우리 교회로 말하면 구역장, 교구장님 말고 구역장, 그러니까 그, 거기서는 이제 코치님이라고 하는 분인데 어, 그렇게 이제 여러 속회, 일곱 개 속회를 관할하는 코치님이었는데 그분이 어느 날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전화를 하셔서 목사님, 우리 남편 좀 한 번만 만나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얼마든지 만나드리죠. 그랬더니 집으로 오셔야 돼요 그러시더라고요. 그 집으로 갔어요. 집으로 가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냐면 이 지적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아주 타고난 분입니다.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어 이제 그 이 아주 우리나라 유명한 병원에서, 그래서 직책도 아주 높은 그런 분인데 어 이분이 양, 양의 한의 섭렵하시지 않은 게 없어요. 집에 가니까 그 책들이 쭈르르 있는데 저한테 이야기, 몇 마디 이야기를 하시는데 한의학도 완전히 박사고 양의에 대해서도 논문들, 영어로 된 논문들을 다 읽고 섭렵해서 완전히 박사, 지식에 있어서는 정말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근데 저를 더 놀라게 한 건 집안에 있는 서재에 가득히 꽂혀져 있는 책들이 다 저희가 읽는 신학서적들이에요. 목사님들이 읽는 신학서적들, 아주 어려운 서적들, 심지어는 그 중에는 제가 읽어보지 못한 책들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어려운 책들인데 한글로 읽어도 어려운 책들, 원서로 되어 있는 책들, 그 책들을 다 읽으신 거예요. 그리고 보면 그냥 읽은 정도가 아니라 학교에서 공부하듯이 다 줄을 쳐가면서 다 이렇게 요약을 해가면서 읽으신 그런 분이에요. 이 목사님들이 그런 분을 만나면 무섭잖아요, 그렇죠? 저도 굉장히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이름 딱 얘기하면 이제 우리 김한일 목사님이나 이제 또 우리 아시는 분들은 딱 아실 만한 그런 그런 분이에요. 아주 지적으로 훌륭한 분이고 똑똑한 분이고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앉아서 이렇게 예배를 간단하게 드리는데 눈물을 계속 흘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학에 대한 거, 인간적인 지식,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사는지, 어떻게 합리적으로 사는 건지, 경제에 대한 거, 윤리적인 부분, 세상의 사회에 관한 부분, 모르는 것이 없는 그런 분인데 울면서 이제 목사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가만히 들었어요. 무슨 일인지 이야기를 가만히 들었는데 어느 날 그 사랑하는 동생들이 있는데 동생들이 쌍둥이 동생이었어요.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겨서 탤런트처럼 생겨. 전 보지를 못했는데 정말 그 동생 둘이 탤런트처럼 너무 예쁘게 생겼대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생겼나. 근데 그 쌍둥이 동생들이 삼십 대에, 삼십 대 초반에 아이들을 둘씩 낳고 기르고 있었는데 이 쌍둥이 이 언니가 먼저 유전병 같은 거에 걸려서 갑자기 어느 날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거의 비슷한 날 같은 날에 그 쌍둥이 동생도 똑같은 병으로 하늘나라로 떠나게 됐어요. 근데 이 권사님이 가장 사랑하던 동생들인데 그 동생들이 갑자기 한꺼번에 일 년 차이로 하늘나라로 떠나게 되고 아이들은 남겨지고 남편도 남겨지고 그렇게 끔찍한 걸 보면서 내가 신학을 섭렵하고 여러 가지 신학 서적들을 읽고 여러 가지 많은 공부를 하고 내가 신앙적으로도 신학적으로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믿음의 회의가 들기 시작해요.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 신앙생활도 착실하게 하고 착하고 열심히 살았던 내 동생들이 왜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심판을 당하듯이 하늘나라로 다 가버렸는가? 이것에 대해서 질문하기 시작하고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권사님이 시름시름 알아가기 시작했는데 막 우울증이 찾아오고 공황장애가 찾아오고 그러던 중에 갑자기 부인 권사님이 암에 걸립니다. 그래서 부인 권사님이 암에 걸려서 암에 투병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본인에게도 암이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스스로도 또 이 정신적인 질병과 함께 육체적인 질병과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빠져 있었던 겁니다. 그 상황에 다 포기하고 싶고 모든 것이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 저를 부르신 거예요. 부인 권사님이, 목사님 우리 남편 좀 살려주세요. 본인도 제가 가니까 기도하고 예배하는데 목사님 저 좀 살려주십시오. 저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그동안 사랑하고 믿어왔고 평생 섬겼던 하나님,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너무 죽을 것 같고 죽고 싶고 살아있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권사님, 제가 매주 이 시간에 찾아올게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권사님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했던 게 우리가 연초에 나누는 하나님의 손가락, 오 주짜리 그, 아니, 하나님의 손가락, 예수님의 가족 그 시리즈를 처음으로 그 권사님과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고 났어요. 그래도 회복이 안 되셔서 그 다음에 시작한 게 일대일 양육을 시작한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회복되기 시작하셨어요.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알게 되고 고난과 풍랑과 어려움 가운데 주님을 붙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너무나 지식이 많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고 나에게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 있다고 솔루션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아무리 많이 알아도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갖고 있는 지혜가 하나도 소용없다라고 하는 걸 깨닫고 이제부터는 하루하루 주님을 붙들고 살겠다 이렇게 결심하시고 그래서 나중에는 일대일 양육 안내자가 되셔서 지금은 정말 수십 명의 사람들을 일대일 양육을 하신 그런 권사님이 되셨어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쓰는 책을 사용하지 않아도 이분은 끝까지 그 책을 사용하셔서 지금도 양육을 하고 계시고 그런 권사님이십니다. 가끔 이제 저한테 메일을 보내세요. 장문의 메일을 보내면, 성경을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장문의 메일을 보내면 제가 또 고민하고 저도 장문의 메일을 보냅니다. 아직까지도 그렇게 믿음으로 교제하는 그런 아주 좋은 권사님이신데, 어, 왔던 우울증도 다 이겨내고, 그 다음에 두 부부가 다 암도 이겨내고, 공황장애도 다 이겨내고, 어, 지금은 건강하게 양육하면서 양육자가 되셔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그 갈릴리의 어부들이 노를 잡고 있으면 그 갈릴리 바다에서만큼은 자기들이 무언가 할 수 있다고 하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이 닥치게 됐을 때 그들은 당황하고 당혹스럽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예수님을 붙드니 결국은 평안의 항구로 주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셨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평안의 항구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 사실을 알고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은 이 배의 노인가 아니면 예수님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민이 우리에게 계속 있어야 합니다. 어느 순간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분명히 오고, 우리가 잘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 그곳에서 우리는 풍랑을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를 구원해 주는 건 우리가 붙잡고 있었던 우리의 노가 아니라 결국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일대일 양육은 바로 그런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방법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붙잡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오늘 정동제일교회 교육 목사님하고 전도사님들이 다 와서 우리 교회 탐방을 하고 갔어요. 저한테 탐방을 하러 온다 그러길래, 아니 정동제일교회에서 우리 교회에 탐방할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가 정동제일교회처럼 대한민국 최초의 교회도 아니고, 그 교회처럼 그렇게 뭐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는 뭐, 뭐 사장님들, 무슨 뭐, 어, 회장님들, 무슨, 어, 무슨 뭐 국회의원 이런 분들이 있는 그런 교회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정동제일교회처럼 뭐 큰 교회 엄청나게 교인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교회도 아니고, 아, 우리 교회 견학할 게 뭐 있습니까? 그랬더니 꼭 견학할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들 다 데리고 가서 견학한 게 일대일 양육하고 큐티를 견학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일대일 양육하고 우리 새가족 교육하고 그 다음에 큐티를 견학하고 가서 이제 그 교회도 내년부터, 내년 일월부터는 그 우리가 하고 있는 매일 성경으로, 참 저는 좀 죄송해요. 왜냐하면 감리교 교단의 교재도 있는데 우리 감리교회 대표적인 교회인 정동제일교회가 우리가 하고 있는 매일 성경으로 전가족 큐티를 다 하겠다고 그러면 제가 좀 나쁜 짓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마음에 좀 죄책감이 듭니다만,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가족이 함께 큐티하고 또 주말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속회들이 모여서 그 말씀으로 함께 큐티를 하고 한 사람 한 사람 키우는 일대일 양육을 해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 하늘빛교회는 날마다 날마다 사람 붙들고 내 방법 붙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붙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세상에 어떤 교회도 부럽지 않은 우리들만의 예수님의 가족들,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평안의 항구에 이르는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일대일 양육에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함께 참여하시고, 또 우리 함께 참여하신 분들은 이제 안내자가 되시고, 안내자가 되신 분들은 몇 분 이상 양육해야 된다고요? 예, 세 분 이상 다 양육하셔서 정말 신앙의 기쁨을 알게 되시고 또 양육의 기쁨을 알게 되시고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수님을 붙잡는 행복한 여행의 기쁨을 알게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노를 놓고 예수님을 붙잡읍시다. 할렐루야. 우리 인생에 노를 놓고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